혼내버리지. 오케이, mid 가가지고 카사딘 혼줄 내자. Mid 어차피 mid AD 미포거든요.
장난치지 마.
와, 근데 애쉬한테 살아가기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근데 E 찍어주면 라인전이 진짜 극혐돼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진짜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나도 E 찍을까 말까 씨발 마음속으로 고민 존나 했는데 Q 안 찍으면 알잖아 라인전 구댕인 거.
잘 될 것 같은데?
이게 내가 4렙까지 E를 안 찍을 예정이거든. 왜냐면 QWQ를 찍을 거야. 어차피 압박하려고. E는 mana가 너무 많이 달아요.
수랑.
카사딘 혼줄 내줘야 돼. 그렇지.
어서 한 판이나 닦으시지.
응? 와, 저 카정 다 당했는데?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이도 없어.
완전 카사딘 상대로 그냥 숨도 못 쉬게 패주고 있어. 아니, mid가 이렇게 유리한데 잠깐만. 이 카정을 당하는 게 말 안 되긴 하는데. 그래, 쌍바이게라도 먹었다. 그래도 다행이다.
First Blood.
다음 순서는?
카사딘 어? Mid 간다. 친구 mid 간다. Mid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항상 먼저 쏘.
카사딘 다시 mid 온다. 개웃기네. 안 보여줘야지. 까꿍
내 총이 불을 내뿜는군.
까꿍. 다시 top 간다. 다시 top 간다. 개웃기네. 와, 이 친구도 좀 많이 까쩍대는데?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수만 나오면 진짜 그냥 다를 것 같은데.
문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2대1 하려고? 카사딘 수압해서 오히려 더 쳐맞아버리기. 미드가 오히려 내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해. 미드는 이렇게 2대1을 해줄 수가 있어요. 뭔가 라인도 짧아가지고 정수만 나오면 이제 mana 안 딸리니까 정수까지만 좀 잘하면 될 듯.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 보이는 눈이 마음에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줬고. 근데 카사딘 좀 힘들어 보이는데 오히려 이제. 아우 아파라. 와, 요즘 이 새끼들 좀 스킬 shot 한 대 맞히면 바로 인장질 띄우는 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해야 할지
뺨때기 마렵긴 하네 진짜로. 전판도 그러고 이번 판도 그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편하긴 한데 그냥 벨코즈나 카사딘이나. 오케이, 플래시 바로 뺐고. 아, 또 뭐 벨코즈도 그냥 아가다 아가, 그지? 오케이, 황금까지 찍어놔가지고 돈 복사다잉.
왠지
또 불러 또 불러 또 불러 또 불러
잘난 체하지.
또 불러 또 불러 또 불러 또 불러. 아주 계속 부르는구나.
문제 없어.
이거는 내가 잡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순서는?
야, 미드가 뭐 쉼터 느낌이긴 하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깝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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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아주 꼬셔요. 난 알리 다 피해줬잖아.
잘난 체하지 마.
근데 넌 왜 못 피하는데 친구야. 아 이제 개세겠다 그지? 카사딘 불쌍하다. 요즘 카사딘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진짜. 어우. 아주 시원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싹 쓸어버리잖아. 야 계속 와봐 알리야. 어? 알리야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카사딘 불러봐, 카사딘 불러봐, 카사딘 불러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와 진또백이긴 하다. 와 미포 개맛있다. 그냥 하루 종일 라인 흘리고. 와 이게 맞아? 이게 미포지. 아 뭔가 왜 이렇게 시원하냐 오늘. 시원하다 아주. 아우 살 좀 쪘죠. 인정 인정. 딜량. 아 야무지다 야무져. 적팀들 또 싸우고 난리 났다. 카사딘 픽했다고 욕 먹는다. 오케이, 오랜만에 또 티모탑, 또 엑시움에다가 또 도트딜, 엑시움 플러스 도트딜 티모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AP 하기 딱 좋은 판이긴 해 이번 판.
환영합니다.
요즘 AD mid를 좀 많이 하긴 하네. 나도 강제적으로 좀 top을 AP를 하고 있긴 한데 이번 판은 약간 궁딜을 많이 올려볼게요. 도트딜에다가 아기 뭐 횃불 리안들이나 리안들이 횃불 이렇게 가가지고 초가 쓴 줄 알면은 그냥 점화 들걸.
문제가 살 때와는 언제나 최고를 향해 전진하죠.
나이스. 찰싹 때려줬고요. 와 W 이거 빡이긴 하네.
기분 좋은 산책만 한 것도 없죠.
와, 초가스 생각보다 빡센데요? Q 한 번도 안 맞긴 했는데도 딜교가 후드러 맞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넓은 바깥 세상이 최고죠.
뭐야.
거기 뭐 필요한 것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트린다 안 왔으면 산 건데.
더블 킬.
근데 초가스 상대로 생각보다 어려워. 지금 티모가. 우선 아기 정도는 빠르게 나와야 될 듯. 나이스 수확.
문제가 있는 곳에 내가 있다고.
적을
아우, 나 좀 압박할라 그러면 오고, 압박할라 그러면 오고.
처치했습니다.
엥? 뭐야? 어떻게 잡았대?
언젠가 분명 경찰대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진짜 재밌었어요.
리안드리까지 나와봐. 이제 뭐 좋아 죽을 거야.
아침을 깨우는 버섯 향기가 제일 좋아요.
생중입니다.
나이스, 수확 또 뜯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티모 형 뭐야?
저도 모르게 휴식을 취해야겠네요.
나잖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누구든지 배지를 얻을 수 있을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약간 버섯을 예측 못하는 곳에다가 깔아놔야 돼. 뻔한 구간에 깔아놓으면은 핑화로 다 지우더라고. 메자이에다가 리안드리까지 가면 지리겠는데? 트린다가 확실히 잘 큰 거에 비해서 티모 실명 맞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와, 아, 이게 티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너무 깔끔했는데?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우리 팀 막 싸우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야, 딜량 봐라. 아, 깔끔한 거 봐, 여러분들. 또 야무지게 또 티모 오랜만에 해가지고 초반 라인전은 힘들었는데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